자, 뒤로 말면 리버스 방향, 앞으로 가면 포워드 방향. 그 다음에 하나는 앞으로, 하나는 뒤로 하면 교대계. 이런 거 다 알아야 돼.
요 하나인데도 하나에서 시험이 어떤 게 나올지 모르겠네요.
그렇지요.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요.
이쪽이 시계 방향이에요?
그렇지. 뿌리가 이렇게 돌잖아.
음,
그럼 시계 이렇게 돌지? 뿌리 이렇게 돌지?
음, 예.
음, 뿌리 방향을 보고 시계 방향에 이제 반시계 방향. 자, 여기에서, 자, 얘가, 여기가 구십 도잖아.
예.
여기는 조금 내려주는 게 좋아. 그러니까 앞쪽으로 가면, 자, 앞쪽으로 가면 one base가 돼. 얘가, 어, 그래서 얘가 그냥 약간 처지는 거는 자기 자리에서 구십 도.
섹션은 약간 사선으로 뜨나요?
수직.
수직이요?
음, 이렇게 수직.
음,
그 다음에 얘가 빽빽하면 일직경보다 조금 작게 떠야 돼.
예.
음. 그 다음에 종이를 댈 때, 자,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대. 그 다음에 중간에다가 여기 딱 말았잖아, 이렇게. 그래서 살짝 얘를 위로 보내, 이렇게.
음,
음, 이렇게. 이해 갔을까?
네.
응. 응, 이렇게. 이해 가셨어요?
그것도 느슨하게요?
응, 이건 나선형은 뿌리까지 잘 안 가. 원래 살짝 느슨하게 마는 거야.
음.
응, 이해 가자? 응.
그러면 위에도 다 같은 방향으로 다 말한 거예요, 그러면?
아니지, 지시되는 대로. 얘는 리버스 방향, 얘는 포워드 방향 이럴 수도 있고, 뭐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이럴 수도 있고, 이렇단 말이야.
지시대네. 예. 예.
시계 방향과 반시계 방향 있어요.
응, 일 단계씩, 단계씩. 그러니까 얘를 봐봐. 얘가 제일 밑에, 얘가 지금 어느 쪽으로 말렸다고 봐? 두 번째 단에.
시계 반대 방향 아닌가요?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얘는.
반,
반시계 방향.
그렇지.
반시계 방향.
그러면은 얘가 요리 갔으면 얘는 요리 가고. 얘 가지? 어, 그러면 돼.
프린지는 리버스 방향으로 와 있는 거예요.
프린지는 뒤로 말아라 이 말이지.
음.
이해 갔을까요? 응. 그래서 얘는 반시계 방향, 얘는 시계.